안녕하세요. 코어무비의 태성입니다. 코어무비 트레이닝 벌써 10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의 영화는 아쿠아맨입니다. 저스티스 리그에서 선을 보인 제이슨 모모아가 출연한 영화라고 하는데요. 함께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영화 장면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mother was a queen. My mother was a queen.
Welcome home. Welcome home.
I came because I had no choice. I came because I had no choice.
A war is coming to the surface. A war is coming to the surface.
자, 오늘도 첫 번째 장면 저와 같이 집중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y mother was a queen. My mother was a queen. My mother was a queen.
네, 방금 대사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잘 들렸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저와 같이 천천히 호흡을 넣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가 my, my. 자, 이렇게 소리 났고요. 다음에 mother, mother. 근데 여러분들이 느꼈다시피 앞쪽에 강세가 오죠? 그래서 그냥 mother 하지 마시고 mother, mother. 자, 이렇게 소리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was, her, queen. 그냥 queen 이렇게 소리 내지 마시고 호흡을 넣어서 queen, queen. 자, 이렇게 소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들이 합쳐지면 my mother was a queen. My mother was a queen. 자, 이렇게 소리가 났습니다. 다시 한번 원음 확인해 볼게요.
My mother was a queen.
자, 방금 대사가 굉장히 좀 호흡이 많이 느껴지는 대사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호흡을 좀 잘 살려가지고 동시 따라하기 연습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y mother was a queen.
My mother was a queen. My mother was a queen. My mother was a queen. My mother was a queen.
My mother was a queen. 네, 방금 들었던 문장의 뜻은 내 어머니는 여왕이었습니다. 자, 이런 표현이었죠. 다음 문장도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Welcome home. Welcome home. Welcome home.
네, 방금 문장도 여러분들이 배경음 때문에 사실 굉장히 잘 안 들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와 같이 한 단어씩 천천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가요. Welcome, welcome. 그러니까 강세가 앞쪽에 있는 거 느껴지시죠? 그래서 welcome 이렇게 소리해 주시고요. 다음에 home, home. 자, 호흡이 들어가는 거 느껴지시죠? 그래서 이 소리들이 합쳐지면 welcome home, welcome home. 자, 이렇게 소리가 났어요. 다시 한번 원음 확인해 볼게요.
Welcome home.
자, 방금 들었던 문장도 발성, 강세, 리듬을 최대한 살려서 동시 따라하기 연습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home. Welcome home. Welcome home. Welcome home. Welcome home. 자, 방금 들었던 문장의 뜻은 이제 집에 온 걸 환영해 라는 의미로 사용됐습니다. 다음 훈련할 장면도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I came because I had no choice. I came because I had no choice. I came because I had no choice.
네, 방금 들었던 문장도 저와 같이 한 단어씩 발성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가요. I came, came. 자, 이렇게 소리해 주시고요. 다음에 because. 자, 강세가 뒤에 있는 걸 확인이 되죠. 그래서 because, because 자, 이렇게 소리해 주시고요. 다음에 I have no choice, choice. 자, 이렇게 호흡을 넣어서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리들이 합쳐지면 I came because I have no choice. I came because I have no choice. I came because I have no choice. 자, 이렇게 소리가 났습니다. 다시 한번 원음 확인해 볼게요.
I came because I had no choice.
자, 방금 들었던 문장도 발성, 강세, 리듬을 최대한 살려서 저와 같이 쉐도잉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came because I had no
I came because I have no cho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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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금 문장의 뜻은 이제 I have no choice. 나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라는 의미인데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돌아왔어. 이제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됐습니다. 자, 다음 문장도 다시 한번 같이 확인해 볼게요.
The war is coming to the surface. The war is coming to the surface. The war is coming to the surface.
자, 오늘 훈련할 마지막 장면이었는데요. 배경음이 굉장히 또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듣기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은데 저와 같이 한 단어씩 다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가요. The, the. 자, 이렇게 소리가 났고요. 다음에 were, were. 자, 이렇게 소리 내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his, his. 자, 그 다음 소리가 coming. 네, 강세가 앞쪽에 오죠. 그래서 coming, coming. 자, 이렇게 소리 내주시고요. 다음에 to, to, the, surface, surface. 자, 근데 강세가 앞쪽에 오는 거 좀 주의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surface, surface. 자, 이렇게 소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소리들이 합쳐지면 the world is coming to the surface. The world is coming to the surface. 자, 이렇게 소리가 났습니다. 다시 한번 원음 확인해 볼게요.
The war is coming to the surface.
자, 마지막 문장 저와 같이 쉐도잉 연습할 건데요. 강세가 좀 들어가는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더 주의해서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war is coming to the surface.
The world is coming to the surface. The world is coming to the surface. The world is coming to the surface. The world is coming to the surface. The world is coming to the surface. 자, 방금 들었던 문장의 뜻은 지상세계에서 전쟁이 일어날 거야. 전쟁이 초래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훈련했던 전체 문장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mother was a queen. My mother was a queen.
Welcome home. Welcome home.
I came because I had no choice. I came because I had no choice.
A war is coming to the surface. A war is coming to the surface.
자, 여러분, 오늘 함께 훈련했던 아쿠아맨은 어떠셨나요? 늘 꾸준히 훈련하셔야 여러분의 영어도 쑥쑥 성장한다는 거 아시죠? 자, 다음 강의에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코어소리영어 채널에 구독과 알람 설정 꼭 잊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코어소리 영어는 언제나 더 나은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